아저씨, 여기서 뭐 하세요?
아무것도
안 그래도 집사람이 인사드린다고 하는데 와이프가 전부터 아저씨한테 감사 인사드리고 싶어 했거든요. 이따가 저희랑 저녁 같이 하세요.
어떻게 하면 일찍 퇴근할까 그거 좀 보고 있었어요.
그러세요?
죄송합니다. 저 급한 일이라서.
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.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왜 서 있어? 앉아있지.
어디 나갔던 거예요?
아저씨한테 갔었는데 연이 안 맞네. 오늘은 그냥 저하고 데이트나 하시죠.
내일 병원 예약 확인했습니다.
병원이요?
내일 산부인과 간다며. 나도 같이 가서 검사받기로 했잖아.
깜빡했다.
가을 타나 보다. 깜빡도 하고. 옥상.
나 먼저 일어날게. 환자 체크 깜빡한 게 있어.
정말 예전 같다.
그러기로 했잖아.
엄청나게 밀려온 태풍이 너무 갑자기 소멸되는 기분이긴 한데 그래도 다행이다. 어차피 전문의 딸 때까지 결혼은 좀 어렵긴 했으니까 유연털 벗으면 되지. 이렇게 꼭 때맞춰 호출오고.
가자. 지파한테 저 쌍으로 박살나기 전에.
내가 미쳤지, 진짜 내가 미쳤어.
이런 일 있을 줄 몰랐어요?
혹시 설마 다 생각했는데, 아 그래서 나도 어떻게든 거기 안 들어가고 빠져나가려고 했는데.
이제 어쩔 거예요? 우리 서영이 어쩔 거야, 당신.
나 너무 원망하지 마라, 이 사람아. 강서방 못 쫓아오게 깔끔하게 빠져나오려고 나도 내내 머리 굴리고 있었어.
당신 머리 안 좋잖아.
서영이 상우 머리 다 당신 닮았어 그래.
밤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 오는 거야?
당연하죠.
당신 얘 매니저야?
매니저요? 어머, 무슨 그런 말씀을. 우리 성재가 탤런트도 아니고 영화배우도 아니고 모델도 아닌데 매니저는 무슨 매니저예요?
너 임마 입 없어?
제 할 일은 제가 알아서 잘하고 있어요.
능력 없으면서 입만 산 놈 3대를 멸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.
아하, 아빠는 그러시구나.
당신은 그렇구나. 나는 양파 같은 당신이 너무 신비스럽고 돈 잘 벌어서 말도 못하게 멋있고 바람 펴도 절대 안 들켜서 짜릿하고.
이게 무슨 소리야?
엄마.
내가 말이 막 새네.
안녕하세요, 부사장님.
지금 유만호 씨 근무 시간 아닙니까?
몸살 감기가 아주 심하게 걸려서 출근 못했어요.
그래요? 아, 김비서 난데요. 부탁 하나 합시다.
바로 사람 구했어요.
서영이 아버지는 오늘도 허탕이다. 직장을 그만둬야 하는데 영 마땅치가 않다.
뭐 먹을래요?
난 오늘
나하고 초밥 먹어야지. 안녕들 하세요.
식당에서 만나기로 했잖아요.
오가는 길 따로따로 그게 뭐야. 쓸만한 기사도.
먼저 가볼게요.
고생한 사람답지 않게 서영 씨 참 우아하고 여유 있지 않아요? 학교 때도 그랬어요?
정 변호사님은 왜 그렇게 이변한테 관심이 많으세요?
내가 원래 호기심이 많은 편이거든요. 고아인 서영 씨가 어떻게 2달 만에 결혼할 수 있었는지.
고아요?
왜 그렇게 놀래요?
남편분은 금방 끝날 거고 부인은 호르몬 검사하고 초음파 검사해야 하니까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.
엄마 등살에 그냥 형식상 하는 검사인데 기어이 세원이 검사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시려고?
네 그 녀석 불러. 얼굴 좀 보자.
우리 집 부담스러워한단 말이야.
오빠 와 있단 말 하지 말고 그냥 불러.
잠깐 휴게실로 와줄 수 있어?
이상우 선생님! 응급실 콜이에요. 복부 자해환자 들어왔대요.
응급실 콜 받았대.
참 그 녀석 얼굴 보기 힘드네.
우재 씨.
다 끝났어?
안 갔어요? 회사 먼저 들어가라니까.
말은 그렇게 했지만 나 안 갈 줄 알았지.
가라고 해놓고 안 가기 바라는 거 내 스타일 아닌데?
대체 이서영은 왜 그 스타일이 아닌 건데? 왜? 난 네 남편이 내 치프라도 상관없어. 눈 하나 깜짝 안 할 수 있다고. 시간 괜찮으면.
다녀오셨어요, 부사장님?
별일 없었죠? 유만호 씨는 어때요?
유만호 씨는 안 계시고 부인한테 전해드렸어요.
그분 부인 없을 텐데.
그 부사장 사람 괜찮더만. 자기 생명의 은인 아프다고 이 사골에 굴비까지 보냈어. 나 없을 때 회사 직원이 가져왔는데 우리 마누라가 받아서 벌써 끓이더라고.
당신 제발 아주머니 입단 좀 지켜. 남의 이름 빌려 쓴 거 들키면 실명제 위반이야, 이 사람아.
그래, 알았어.
서영이 다 잊으신 것처럼 그러시더니 아니었어요? 아버지 싫어하는 서영이 보기 아버지도 힘들었다면서요.
나 서영이가 나 미워하고 원망하는 거 100% 다 이해한다. 그때 그렇게 떠나지 않았으면 네 애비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. 네 누나한테 고맙다고 그래야 돼, 임마.
안녕하세요. 몸은 어떠세요?
이제 괜찮습니다.
이제 교대하시고 점심 드시겠네요?
아, 예.
그럼 로비로 나오세요. 저도 아직 점심 못했거든요. 지난번에 가게 아저씨한테 아드님하고 두 분이 사신다고 들었거든요.
오다 가다 만난 동네 가게 주인이 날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?
잘 새겨놓겠습니다.
아, 이 자식은 어디서 뭘 하길래 전화를 이렇게 안 받아? 어떻게 안부 전화 한 통이 없어?
누구신지?
이번에 새로 가입한 신입회원입니다.
난 달려라 오바 동호회 회장 아이디 공실장입니다.
전 아이디 돌청입니다. 돌아온 청춘.
아니, 들어가시죠. 네.
그럼 회사 팍 때려치시고 제2의 인생을 사시는 거예요?
뒤늦게라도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요.
멋있습니다, 그 결단.
40대 회사도 그만두시고.
나이 60줄 다 돼가는데.
아니, 대체 뭘 드시면 그렇게 동안이 되는 겁니까? 아, 도장 찍고 계약서 꺼내. 찢어버리게.
실장님!
뭐야?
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.
네가 선생 싫다고 나갔잖아.
아유, 미처 몰라서 그런 거라니까요? 앞으로 서쌤이 시키는 거면 뭐 한강물에 다 벗고 뛰어들어가라고 해도 들어갈게요.
아, 시끄러워.
서 선생님 여기 있었어? 다 들었겠네.
약속 안 지키는 놈 말을 무슨 말이라고 들어요?
네가 멋있다고 생각되는 사람의 어떤 모습을 몸으로 표현하는 거야.
수업 중에 자는 학생 아니야?
누가 봐도 졸고 있는 연기를 그렇게 대놓고 그 정도 실력으로는 소극장에서 걸리질도 못한다 이 자식아.
아, 그거 아니거든요?
나 연극 연출가야. 네가 지금 하고 있는 표현, 야, 여기 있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맞힌다 이 자식아.
아저씨, 연출하신다는 분이 어떻게 저게 뭔지 모를 수가 있어요?
최고의 자리에 있지만 이제 내려갈 일만 남은 탑 배우의 고독을 표현한 거잖아요. 이 팔짱 낀 자세, 허리가 약 10도가량 젖혀져 있죠. 이게 바로 최고의 자리에 선 1인자의 자세잖아요. 그리고 이 턱을 벤 손 비스듬하게 내려가 있죠. 이건 바로 내려가야 할 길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종이 까봐, 어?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배우 보는 눈 좀 더 키우셔야겠어요.
실례합니다.
누구한테 볼 일 있어서 온 거야?
두 분께 드리는 선물이에요. 커플 목도리예요.
이거 바뀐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핑크색이 상우 오빠 거예요. 제가 이런 걸 좀 아는데요. 상우 오빠는 핑크색이 제일 잘 어울리고 언니는 언니 피부에 이 색이 제일 잘 어울려요. 저 이니셜도 다 새겼어요. 예쁜 사랑하시고 잘 이루시길 바랄게요.
고마워. 이따 데이트할 때 우리 이거 하자.
나보고 이걸 하라고? 야, 아무리 그래도 핑크는 안 되지. 에이.
아니 왜 가방을 들고 내려와?
엄마, 나 미국 가서 반학기 만에 하프 때려쳤어.
그 나머지 시간 동안 뭐 했어?
이거요. 내가 재밌어하는 건 이런 거였어. 너무 이쁘지? 나도 이런 거 만들면서 살고 싶어. 그동안 내 인생은 엄마 인형이었는데 이제 그렇게 안 살 거예요.
아주머니, 네? 우리 이거 두 마리, 아니 세 마리 있으세요. 오늘은 데려다 줄게.
진짜?
들어가, 들어가.
우리 동네네?
추워.
우리 동네 여기 정류장 어떻게 알았어?
집까지 데려다 주려고 알아놨지.
무슨 말 좀 하면서 가자.
이렇게 후미진 길을 겁도 없이 밤마다 걸어 다녔던 거야?
순찰 자주 돌아서 괜찮아.
앞으로는 차 가지고 다녀.
잠깐만, 이상우, 너 왜 그래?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집까지 데려다 줄 생각하고 차 가지고 다니라고 하고.
나도 네 정체 알고 접근한 걸로 보이냐?
그런 오해는 안 해. 너 무슨 생각하고 있어? 상우야.
우리 헤어지자.